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정경희입니다. 오늘은 오십 총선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한 이천십이 년부터요, 한국사 교과서를 모아놓고 분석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뭐 충격받을 일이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그 충격을 받았던 게 이게 한국 근현대사라는 과목의 교과서였어요. 그래서 이천삼 년부터 한 십 년간 우리 고등학교 교단에서 사용됐던 교재인데요. 그 육 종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제 금성출판사에서 나온 한국 근현대사 교과서가 가장 편향된 교과서였어요. 이 교과서입니다. 근데 이제 그 내용 중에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제가 가장 개인적으로 놀라웠던 거는 대한민국을 열세 번이나 독재라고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북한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독재라는 말이 없었어요. 이 삼 대 세습 독재에 대해서 하나도 독재라는 말이 없이. 근데 이제 이 우리 현대사에 대해서 대한민국에 대해서 열세 번 독재라고 했는데 그 중에 맨 마지막 거 열세 번째 거를 보시면요, 사십 년 독재 정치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팔십칠 년에 유월 항쟁에 대해서 사십 년 독재라고 얘기한 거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 하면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나라 처음 세웠을 때부터 독재를 했다 라고 해서 사십 년을 싸잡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구절이 가장 역사학자로서 참을 수 없는 구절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우리가 처음 나라를 세웠을 때 처음부터 독재를 했느냐, 그게 아니다라는 걸 이제 여러분한테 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해방이 됐고요. 해방된 지 딱 반년 만에 사십육 년 이월 팔일에 북한에는 정부가 들어섰어요. 이게 이제 북조선 인민위원회라는 건데, 그날 이게 지금 이제 평양, 옛날 그 당시 이제 평양시청이었다는데, 여기에 내걸린 이 플래카드 보십시오. 그래서 인민위원회 성립을 축하하는 겁니다. 근데 그 중에 요 플래카드 보시면은 인민위원회의 요 회자가 여기 써져 있는 거예요. 한자로 인민위원회는 우리의 정부이다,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세워진 북조선 인민위원회가 곧 정부라는 걸 인식하고 있었던 거죠. 이게 북한이 그러니까 해방된 지 딱 반년 만에 단독 정부를 세웠다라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럴 동안 남한에서 뭐 하고 있었느냐? 거의 이 년 가까이 그 남한을 점령하고 있던 미군의 정책은 한마디로 우리가 표류 정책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뭐 이리저리 떠다녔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무런 정책도 없는 게 정책이었어요. 그러다가 미소공동위원회를 통해서 이제 통일정부를 세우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있었는데 두 번 다 아무런 성과가 없었죠. 그렇게 되니까 이제 사십칠 년 시월에 돼서야 한국 문제를 UN에 넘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십칠 년 십일월에 UN 총회에서 어떤 결정을 내렸느냐? UN 감시 아래 남북한 총선거를 해서 통일정부를 수립해라.
라고 이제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거에 따라서 인구 비례에 의해서 남북한 선거를 하기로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UN 한국위원단이 한반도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호주, 캐나다를 비롯한 팔 개국의 육십여 명의 UN 한국임시위원단이 사십팔 년 일월 칠일 한국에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활동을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선거를 감시하기 위해서 이제 북한 땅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북한을 점령하고 있던 소련이 들어오는 것을 막았죠. 그리고 이제 김일성이 북한 땅에 한 발자국도 들어놓지 못하게 하겠다 해서 이제 남한만의 총선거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남한만의 총선거를 하는데 어떤 선거 방식에 따라서 할 것이냐라는 걸 이제 정해야 돼요. 그런데 기존에 미 군정 시대에 하던 선거 방식을 이제 우리가 먼저 알아야 새로운 방식이 어떤 방식인지 알겠죠. 기존의 선거 방식을 보면요, 이십삼 세가 넘어야 이제 투표를 할 수 있고, 선거인 명부에 등록을 할 때 본인이 직접 서명을 해야 돼요. 자기 이름을 써야 됩니다. 그리고 투표장에 가서도 어, 후보자의 이름을 직접 쓰는, 우리가 기명제라고 그러죠. 후보자의 이름 석자를 온전하게 써야만 그것이 이제 표로 간주가 되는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그래서 수많은 문맹자가 실질적으로 투표에서 배제되는 그런 결과를 낳았던 거죠. 근데 당시에 문맹률이 엄청나게 높았어요. 통계에 따르면은 당시 십이 세 이상 인구가 한 천만 명이 조금 넘는데요. 그중에 칠백구십만 명 정도가 문자를 해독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은 열 명 중에 여덟 명 정도가 낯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선거법 제도를 어떻게 고치느냐 하는 그런 문제에 당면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UN 한국위원단이 선거법을 고치기 위해서 이제 남한의 각계각층의 인사들하고 편지를 통해서 아니면은 이제 직접 만나서 인터뷰를 합니다. 어떻게 고쳤으면 좋은가를 몇 가지를 뭘 물어봤냐면 선거 연령을 몇 살로 할 거냐, 그다음에 문맹자에게 투표권을 줄 거냐 말 거냐, 또 국회의원 총수를 몇 명으로 할 거냐, 이거 이제 논의를 합니다. 그래서 그중에서 이제 지금 우리가 말씀드리려는 거랑 가장 연결돼 있는 게 문맹자에게 투표권을 주느냐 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 사람에게 물어봤습니다만 그중에서도 이제 정치인들하고는 직접 인터뷰를 했는데, 인터뷰에 응한 정치인이 우리가 독촉이라고 그러죠. 독립촉성국민회의 이승만 박사, 한국독립당, 한독당의 김구 선생님, 그다음에 사회민주당의 여운홍 선생, 그다음에 한국민주당, 우리가 줄여서 한민당이라고 합니다. 한민당의 김성수 선생, 이렇게 네 사람이 인터뷰에 응했는데 이 중에서 문맹자에게 투표권을 줘야 한다고 했던 분은 딱 한 분밖에 없어요. 누군지 한번 맞춰보십시오.
이승만 박사입니다. 아, 모든 사람들에게 보편적인 참정권을 부여해라. 그리고 엄격하고 민주적인 절차에 따라서 선거를 실시함으로써 한국인들의 열망을 실현하도록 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야말로 보편적인 참정권 모든 사람에게 줘라. 이렇게 얘기한 거고요. 김구 선생은 뭐라고 그러셨느냐? 저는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사람에게 투표권이 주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문맹자들은 정치에 대해 잘 모릅니다. 라고 하셨고요. 여운홍 선생이나 김성수 등도 둘 다 문맹자에게 투표권을 주지 말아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거죠. 그래서 이제 새로운 국회의원 선거법이 만들어집니다. UN 한국임시위원단이 당시에 그 각계각층의 여론을 조사를 해서 선거제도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 하는 그런 보고서를 낸 게 있어요. 그게 이 영어로 돼 있는데 이제 번역이 나왔습니다. 재작년인가. 그래서 이게 그 바로 그 책입니다. UN 한국임시위원단 제이 분과위원회 보고서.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을 옮긴 겁니다. 여기다가. 그래서 이제 만들어진 국회의원 선거법이 어떻게 됐느냐. 투표 연령을 기존의 이십삼 세에서 이십일 세로 낮췄어요. 그 다음에 등록 방식도 서명이 아니라 도장만 찍어도 될 수 있게 했죠. 그 다음에 투표 방식도 기명제에서 기표제로 바꿨어요. 그래서 이제 이름 석자 쓰지 않아도 되게끔 만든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느냐. 남녀나 문맹이든 아니든 다 구분 없이 누구나 이십일 세 이상이면은 선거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문자 그대로 보통 선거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투표하는 거 보십시오. 이게 이제 그 투표장 그 모습인데요. 제가 이걸 작대기 선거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왜냐하면은 그 후보자를 보시면은 여기 사진이 있고 거기에 이제 이름이 있잖아요. 뭐 그때만 해도 다 한자로 썼어요. 근데 이제 한글도 병기가 돼 있습니다만 요 후보의 아라비아 숫자를 모르니까 작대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걷고 육 번인 경우에 위에 다섯 개, 아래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작대기 선거를 한 겁니다. 이게 그 우리가 이제 기표제라는 방식이 아, 이게 뭐야 대단한 건가 뭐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웃나라 일본은 아직도 기명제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기명제라는 게 얼마나 어려운 선거법인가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일본의 지금 투표용지인데요. 국회의원 뽑는 겁니다. 그러면 가서 투표지를 받으면 이렇게 돼 있어요. 선거용지. 그럼 여기다가 후보자 씨명을 쓰게 돼 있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후보의 이름이 있으면 그중에서 골라서라도 쓸 텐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만약에 저를 찍는다 하면 이 번 국민의힘 정경희를 찍겠다. 이제 찍는 게 아니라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쓰려고 하니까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우리 저 같은 교육위원회 상대당의 의원께서는 저를 전희경 의원하고 착각하셔갖고 전희경이라고 부르시거든요. 그럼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전희경이라고 쓸 수도 있고, 또 생각이 안 나서 요새 하도 또 뭐 매스컴에서 정경심 정경심 하니까 정경희가 생각 안 나서 정경심이라고 쓸 수도 있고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기명제라는 게요, 상당히 어려운 투표법이고요. 특히 이제 당시로서는 문맹자가 팔십 퍼센트 가까우니까 문맹자는 가서 후보의 이름 석자를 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기표제로 했다라는 거는 굉장히 당시로서 획기적인 그런 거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십 총선거에는 또 여성도 투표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애기여분 부인께서 투표를 하고 있고요. 이 사십팔 년에 여성이 투표를 했다라는 게 그게 당연한 게 아닙니다. 이 서양의 예를 보면요, 제일 먼저 투표권을 얻은 나라가 영국이거든요. 여성이 천구백십팔 년에 참정권을 얻었습니다만 그거를 얻기까지 굉장히 험난한 과정이 있었어요. 이 사진 한번 보십시오. 이게 뭐냐면요, 천구백십삼 년에 이 런던의 경마장인데 에밀리 데이비슨이라는 여성 참정권론자가요, 달리는 말, 말이 뭐 여러 마리가 달려오는데 그 달리는 말 사이로 뛰어들었어요. 그래서 며칠 만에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신문기사에 뭐라고 났느냐? 뭐라고 났을 것 같습니까? 응? 뭐 여성 참정권론자 경주마 사이로 뛰어들다? 여성 참정권론자 뭐 응? 말에 치여 다치다? 그게 아니고요. 그날 신문에는 폐하의 기수 다치다 라고 났다는 겁니다. 이런 험난한 과정을 거쳐서 천구백십팔 년에서야 비로소 삼십 세 이상 여성이 투표권을 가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성 참정권의 역사가 굉장히 짧고요. 프랑스 이런 선진국이 천구백사십사 년에 얻었고 우리가 사십팔 년에 얻었고요. 아, 스위스 같은 유럽의 선진국도 칠십 년대에 대해서야 여성이 참정권을 얻었고 이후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천십오 년에서야 여성 참정권을 얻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이 오십 총선거라는 것이 상당히 어느 나라하고 비교해봐도 뒤떨어지지 않는 민주적인 선거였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오십 총선거에 대한 또 다른 이야기는 또 후편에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